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동차 박물관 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든 회사는 초록이고요. 네, 둘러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뒷부분은 이렇게 생겼고, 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거 다 찢어졌어요. 이거 얘기가 부숴가지고 그래서 약간 숨었긴 했는데 괜찮아. 여기 뭐라고 썼는데 나중에 여러분들이 읽어보세요. 꿍냥 저 사람 만났나봐요, 이 아이들. 시작할게요. 제가 여기 보시면 자동차가 되게 멋있습니다. 와, 이런 게 요즘 참 처음 봐. 나, 이나, 내나. 아, 이거 이미 찢어졌구나, 이거. 아우. 맞다, 이거 구조가 이거 부서졌죠, 이거. 여기. 원래 있어야 되는데. 여기 버스가 있고요. 그냥 여러분 한번 읽어보세요. 네, 커뮤니티 떼놓을게요. 아이쿠, 큰일 났네. 아니, 잠깐만, 이거, 여기 보자면 SM3, 르노삼 SM3, 말리부, 엑슨디 이런 다양한 차들이 있습니다. 치안메 W, K5, K7, 내가 탄 거 자동차. 관심이 많아가지고요. 포르세쿠, 제네스, 쿠페, 다, 있네. 난 외제차 잘 몰라요. 스포티지, 코란도 투리스모 성룡, 세보레 스파크, 기아 모닝, 아우디 TT, 포르쉐 바스터, 세보레 카마로, 람보르기니 우라칸, 로스. 아, 시작할게요. 스타렉스, 다마스, 대우 <clears throat> 버스, 눈치. 여기 근데 나도 이거 읽어보세요. 제가 전화가 많이 없어서 많이 못 찍어요. <clears throat> 여기 클래식 차가 가득합니다. 얼마나 없나.
여기 자동차 브랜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페라리, 벤츠 마이바흐, 익스플로러 자동차들, 벤틀리가 아유씨, 혼다, 람보르기니, 우루스, 우라칸, 아벤타도르 2대, 인피니티 자동차도 영어로 써수다 못 읽어요. 잠시만 이건 넘어갈게요. 이게 만들어진 모습. 아, 많이 찢었네 이거. 이거 이렇게 쓰고요. 참고로 이거 나 곧 오래 못 쓴다. 여기 자동차 이름이 여기 눌러서 시발자동차인데 여기 아닙니다. 자동차 최초 자동차 기아 자동차들 다양하게 있고요.